여러분, 제 눈을 좀 보세요. 제가 이상한 안경을 쓰고 있죠. 이 안경은 동물원에서 동물을 만질 때 꼭 써야 되는 안경입니다. 이 안경을 쓰지 않으면 절대 동물원에서 동물을 못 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경을 좀 자세히 보세요. 이게 종이 안경입니다. 이 동자가, 눈동자가 전부 다 위로 가게 돼 있죠. 눈동자 위치가 다 위를 향해 있죠. 이 안경을 쓰면 동물로부터 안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안경을 벗고 동물을 똑바로 쳐다보면 동물이 공격하거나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항상 상대방과 얘기할 때 눈을 마주쳐라, 아이 컨택하라 이렇게 배웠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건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요, 기분이 나빠질 수 있고 자신을 공격한다고 생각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남자들이 술집에서 혹은 또 가끔 우리 길가에서 시비를 붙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뭘 봐 임마 쳐다본다고 상대방에 대해서 공격을 하거나 시비를 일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에딘버러 대학이라는 곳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음료수를 놔두고요, 거기다가 무조건 500원씩 내는 양심 음료수를 판매를 하는데요. 학생들이 그냥 먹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다가, 음료 위에다가요, 사람 눈사진 하나 크게 확대해서 붙여놨더니요, 무려 3배, 3배나 더 많이 양심적으로 돈을 지불하더라는 겁니다. 그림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양심적으로 돈을 내더란 얘기죠. 이거 여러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집에 우리 자녀분들 컴퓨터 게임 많이 하죠. 막아도 막아도 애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이럴 때요, 컴퓨터 초기 화면에 엄마 눈사진을 하나 크게 확대해서 붙여놓으면 애들이 좀 굉장히 좀 조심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 스틴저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스틴저 효과는 뭐냐면요, 회의를 하거나 대화를 나누다가 서로 분쟁이 나거나 싸움이 날 때 그 이유가 뭔가를 밝힌 심리학적 용어입니다. 말 그대로요, 대부분 회의를 하거나 대화를 할 때 나를 공격하거나 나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는 사람의 특징은요, 바로 내 앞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앉아 있을 때란 얘기입니다. 재밌죠? 그러니까 결국은요, 여러분들이 서로 간의 갈등을 피하고 다툼을 좀 벗어나려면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앞에 앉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눈을 마주치기 때문에 공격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요, 여러분들이 대화를 편안하게 하고 그런 다툼을 좀 우리가 벗어나려면요, 가능하면 옆자리에 앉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쪽 옆자리가 좋을까요? 왼쪽일까요? 오른쪽일까요? 대화를 하거나 회의를 할 때는요, 상대방의 왼쪽 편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재미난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남녀가 대화를 나누는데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럴 때 어느 쪽에 앉아서 사랑을 고백할 때 가장 효과적이었는가 봤더니요, 바로 마주 앉았을 때는 가장 효과가 없었고요, 오른쪽에 앉았을 때도 효과가 떨어졌는데 상대방의 왼쪽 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왼쪽 편에서 사랑을 고백했더니 무려 3배나 더 효과가 있었습니다. 왼쪽은 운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훨씬 더 감성적이고 따뜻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요, 살인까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 그런 기사가 신문에 많이 나옵니다. 그냥 쳐다본다고 기분 나쁘다고 칼로 찌르고 이런 적도 굉장히 많았죠. 결국은 시선은 어찌 보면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어떤 커뮤니케이션, 대화의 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마주치기보다는요, 옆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면 훨씬 효과적이고, 그래서 부부간의 산책은 가장 즐거운 대화의 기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보, 좀 앉아봐. 마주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 대화하는 것도 좋지만요, 서로 필요할 때만 얼굴을 마주치고 걸어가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은 굉장히 서로의 감정을 따뜻하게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대화의 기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요, 그러면 우리가 마주치지 말고 어떻게 맨날 대화를 나누냐 하는 얘기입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마주 앉아서도 상대방 기분 나빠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뭐죠? 웃으라는 얘기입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한테 미소를 띠면요, 공격적인 느낌을 줄여줄 수 있어서 훨씬 따뜻하고 기분 좋은 대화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